Fall for you. I'm falling for you.
예, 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 어, 월요일 새벽 다섯 시 정도고요. 어, 어제도 비트를 못 만들었고 엊그저께도 비트를 어, 짤막하게 만들어서 비트를 만들려고 어, 이렇게 책상에 앉았고요. 예, 어제도 어, 밀크 영상만 어, 편집해서 밀크 채널에 올렸고, 어, 저도 또 이제 이따가는 또 화성학 공부를 해야 되고 지금 일단 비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크리스마스 이브 정도 기점으로 굉장히 추워졌는데 아무튼 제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어, 다 건강 유의하시고 어, <clears throat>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일단 비트 만들러 유료 샘플 일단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Let's go, let's go.
Falling for you. I'm falling.
예, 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 월요일, 시간은 네 시 팔 분 정도 됐습니다. 아까 새벽에 어차피 잠도, 어, 불면증 때문에 못 자고 해서, 어, 비트를 오랫동안 안 만든 것 같아서, 어, 밀크가 잠든 틈을 타서 한 두 시간 정도 뼈대를 만들고 나서, 어, 이제 그거를 수정하고 제 그 뭐 똑같은 일, 일상이지만 뭐, 어, 비트 만드는 일상이지만, 어, 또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뭐 애완견이란 게, 어, 책임감도 뒤따라야 되고, 어, 감수해야 되는 것도 많고 포기해야 되는 것도 많고, 어, 그만큼 이제 또 반대로 이제 또 애완견은 또, 어, 저한테 이제 작은 뭐 즐거움, 보는 것만으로도 귀엽고 하니까 그런 즐거움, 그리고 외로움을 반감시켜주는 그런, 어, 좋은 측면이 있어서, 그, 그리고 이제 동물하고 이제 있으면은 뭐 정서적으로도 좋고 하니까, 아무튼 저는 아까 새벽 다섯 시에 만들던 비트를 수정하러 가보겠습니다. 레고, 레고. 아, 아무튼, 어, 강아지가 저, 제 애완견 밀크가 너무 체력이 좋다 보니까, 어, 보통 아기 강아지들이 다 그런지 몰라도 먹고 자고 깨면 놀아달라고 계속 그러고 막 이갈이 하려고 깨밀고 막 이렇게 귀찮게 하고 막 하다 보니까, 어, 오늘 하루 종일 잠도 못 자고 지금, 어, 저도 샤워하고 오고 밀크도 먼저 샤워시킨 다음에 지금 쟤는 운동까지 해서 한 시간 또 밖에서 뛰어놀게 해서 완전히 피곤해서 자고 있는 상황이고, 이 틈을 이용해서 비트를 한번 아까 만들던 비트를 수정하러 가보, 가보겠습니다. 레고, 레고. 예, 지금은 십이월 이십팔일 어, 화요일 열두 시 이십팔 분이고요. 어, 지금 아까 어제, 어, 새벽부터 만들던 비트 수정할 게 생각나서 계속, 어, 엠피쓰리를 추출해서 듣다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 또 수정하려고 책상에 앉았고요. 아, 일로 와봐 밀크. 얘는 체력이 지치지도 않네요. 아, 계속 음, 냄새 좋아. 강아지 그 베이비 파우더, 애기 베이비 파우더로 씻겨서 음, 냄새 좋아. 음. 밀크 놀아. 아우.
I'm falling for you.
저저번 주에 미디 작곡학원 다녀온 거에서 뭐 찾을 게 있어서 또 어, 영상 찍어놓은 걸 확인, 확인을 했고요.